자, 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시장도 전날과 약간 비슷하게 약보합인 상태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전날 개인의 매수세가 좀 강했던 반면에, 자, 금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고 기관이 오히려 매수를 하는 그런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전날 미 증시가 좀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금일 시장도 장 마감할 때까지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러한 시장에서 지금 정치 테마주들 위주로 계속해서 순환매가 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미 증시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연준의 갈등으로 한 차례 굴욕을 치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엠세븐의 약세로 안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국내 증시도 어느 정도 받을 것이다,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으나, 자, 최근에 미 증시의 하락에도 이제 국내 증시는 계속해서 견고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 외로 이제 영향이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대선 후보들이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형태만 다를 뿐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현 시점에서 이제 주주 환원, value 관련된 종목들을 좀 유심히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최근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관세로 인해서 아직도 진통을, 진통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들, 그리고 과대낙폭이 좀 심했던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 보이시죠? 차트를 보시면 어느 정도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오늘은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 엘지에너지솔루션 좀 확대를 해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지금 최근에 되게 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지금 이러한 장 모습, 지금 엘지엔솔의 기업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재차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엘지엔솔을 한번 언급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딴 영상에서. 근데 그때 또 그때도 그 종목은 어땠었냐? 자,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어쩔 수밖에 없이 엘지, 엘지엔솔처럼 이제 차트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일단은 엘지엔솔 무슨 기업입니까? 이차전지 기업입니다. 이차전지. 자, 그런데 이 지금 이차전지 최근에 시장 흐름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서 이제 엄청 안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만 해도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얼마다? 삼십삼만 이천 원이다. 이게 좋게 말하면은 오십 퍼센트 세일, 나쁘게 나오면은 진짜 그냥 완전히 그냥 그거죠. 이제 엄청난 죄인이죠, 종목상으로 보면은. 자, 하지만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차전지 전체적인 흐름이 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이차전지 시장 왜 안 좋았냐? 자, 일단 가장 컸던 거죠. 전기차 캐즘 현상이 엄청나게 지속하게 지속되고 있다. 계속해서. 그러면서 자, 두 번째, 중국산 배터리가 너무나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즉 악성재고로 남아 있다. 악성재고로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세 번째, 일단은 중국산 배터리가 이제 이차전지 시장을 거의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악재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어떻게 보면은 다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연계가 연계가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엘지엔솔은 그러면은 튈 수 있냐 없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최근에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 자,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산업을, 이에스에스 사업을 계속해서 우상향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엘지엔솔도 그렇고, 자, 삼성 에스디아이죠. 삼스디. 자, 이 삼스디도 지금 계속해서 이에스에스 사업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사업을 확장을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수주 또한 계속해서 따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국내 이차전지, 이차전지 <clears throat> 기업들 다시 한 번 더 반등할 여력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좀 전에. 자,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육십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왔던 그런 종목인데, 지금 현재 삼십일만 이천 원, 삼십일, 아니, 삼십삼만 이천 원, 삼십삼만 천오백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value 대비 저평가 종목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이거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뒤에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떤 분야가 있냐. 자, 실적 좋고, 그 다음에 수주잔고 좋고, 그리고 실제로 수주 또한 계속해서 따오고 있고, 추가 수주도 계속 있고, 이러한 삼박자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무조건 치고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급락을 맞았기 때문에 한 번은 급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거래량 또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엘지엔솔의 외국인이 계속해서 유급, 유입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까지만, 아니다, 저번 주 금요일날 국, 국내, 국내 시장에 이제 외국인 유입 순위, 순위가 있잖아요. 자, 순환, 순매수한 순위 일 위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 누가? 외국인이 계속해서 유입을 하고 있다. 자, 외국인이 유입을 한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은 투자를 할 때 되게 까탈스러워요. 진짜 생각외로 엄청 까탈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눈여겨본다. 이 종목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는 거고, 지켜본다는 건 무슨, 무슨 뜻이다? 분명히 반등은 나온다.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그 타이밍에 반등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 시점 매수 메리트 있는 가격대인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한 번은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시계열을 좀 길게 놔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차근차근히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스탠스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지금 수주잔고 지금 얼마가 있는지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사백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칠십만 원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그 정도로 기본은 돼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거를 그 조건을 뒷받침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시장이 좀 좋아져야 된다. 즉 전기차 캐즘 현상이 좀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그리고 관세로 인해서 지금 불안한 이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을 때 그때서야 바로 반등을 치고 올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타이밍 지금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계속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자, 위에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엘지 엔솔에 관한 이제 뉴스로 접하시는 그런 정보들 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고급 정보들 드리고 있으면서, 그리고 매수 타이밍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종목 추천과 그리고 매수 근거, 매수 타이밍 같이 알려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 이렇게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엘지 엔솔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계시는 이런 그런 종목들 상담 좀 더 수월하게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주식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뭐 매집 포인트도 있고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 핵심 매매 기법도 있고요. 그리고 유망 테마도 있고, 자, 이러한 자료도 제가 최소 일주일마다 계속해서 시-, 최신 업, 업테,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 상담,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백 퍼센트 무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위에 번호로 문자가 오는 대로 바로바로 사-, 상담과 그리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시간대, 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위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차트를 보면서 중국산 배터리가 요즘에 이차전지 시장을 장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중국산과 한국산의 배터리는 좀 차이가 있는 게 무엇이냐. 자, 중국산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자, 삼원계 배터리입니다. 자, 그 차이가 무엇이냐? 자, 엘에프피 배터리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기술력이 그렇게 크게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원계 배터리 같은 경우는 가격이 비싸고, 자, 그러면서 안정성이 좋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기술력까지 매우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많은 전기차 완성차 기업들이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계속해서 주목을 했어요. 왜 그랬냐? 자, 일단은 가격이죠. 기업이란 최소한의 금액을 투자를 해서 최대한의 극한의 이득을 원하는 이제 영리 기업이잖아요. 영리 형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전기차 완성차 기업들이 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갖고 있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샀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문제가 터졌죠. 최근에 전기차 계속해서 화재 사고가 일어나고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근데 이 전기차가 달리다가 불이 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정차 상태에서 이제는 전기차를 충전하는 과정에서 이제 오버해서 충전이 좀 오버됐더니 이게 불이 타는 거예요. 화재가 엄청나게 납니다. 근데 이 전기차 화재가 무서운 점이 뭐냐? 그냥 일반, 일반 화재 같은 경우는 뭐 물이나 물로 대부분 다 진압이 되잖아요. 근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물로 안 돼요. 또 특수물질을 가지고 진압을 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크기, 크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욱더 최근에 부각이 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이차전지 시장 어떤 분위기가 됐냐? 과거에는 가격을 봤지만, 과거에는 가격을 봤어요. 자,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다? 기술력, 즉 안정성을 계속해서 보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차전지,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을 계속해서 외국인, 외국 전기차 기업들이 주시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엘지엔솔 또한 이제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기술력이 거의 세계 최고입니다. 왜 그러냐? 자, 지금 이차전지 관련돼서 국제 특허만 칠만 개가 있고요. 자, 칠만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미 이차전지, 이차전지 세계 기업 중에 글로벌 삼 위를 차고, 차기, 차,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원통형 그리고 파우치형으로는 일 위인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또 고객사가 다양합니다. 이미 이십이 개의 완성차 고객사를 두고 있고, 또 원통형 배터리로는 이미 네 곳과 공급 계약을 맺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이 지금 이 전기차 캐즘 현상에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이에스에스 사업을 꾸준히 성장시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엘지엔솔 또한 이에스에스 사업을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을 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이 엘지엔솔의 사십육 파이 이 배터리, 원통형 배터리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자, 이미 벤츠에 납품하고 있는데, 자, 국내 기업에서도 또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 어디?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에서 지금 이 엘지엔솔의 사십육 파이 배터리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데, 자, 지금 건설용 기계 배터리 팩에 엘지엔솔의 사십육 시리즈 원통형 셀 도입을 계속해서 검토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추가 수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관련된 뉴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런 뉴스 나오고 있죠. 엘지엔솔 지금 일조 규모의 이에스에스를 수주를 했다 하면서 미 대만 미 진출 대만 업체 배터리 공급하면서 언제 나온 거다? 자, 저번 달 딱 한 달 전이네요. 삼월 이십육일 날 나왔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이에스에스 관련돼서 계속해서 수주가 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에스에스 사업 이제 활성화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계속해서 좋은 뉴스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엘지엔솔 관련돼 가지고는, 자, 언제 뉴스죠? 일주일 전 뉴스입니다. 자, 단독 엘지엔솔 신의 한수 통했다 하면서 중국 텃밭에서 십조 잭팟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자, 보시면은, 자, 지금 중국의 접, 텃밭이 어디였냐? 일본, 유럽서 처음으로 고단위 수주를 탔다. 어디가? 엘지엔솔이, 자, 어디서 이에스에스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중국 대비, 중국 대비 이제 한국 기업들이 점점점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 이에스에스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죠. 자, 이 이에스에스 대체 무엇이냐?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지금 최근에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지금 에너지 저장 장치, 이제 에너지 수급에 대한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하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에스에스 시장은 엄청나게 계속해서 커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한국 기업들 이제 삼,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이에스에스에서, 이에스에스에서 계속해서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지금 thank you 트럼프 하면서 K배터리 중대신에 미 이에스에스 기회 잡나. 자, 이 내용 무엇이냐? 지금 계속해서 미국과 중국의 간의 갈등은 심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시, 이 갈등이 진행되기 전에 애시당초 미국에서는 중국산 배터리에 대해서 계속해서 규제를 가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clears throat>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 K배터리 기업들 반사수의 기대감까지 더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엘지엔솔 지금 수주잔고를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엘지엔솔의 수주잔고는 지금 얼마냐? 사백조입니다. 사백조. 이 사백조 지금 딴 기업들이 한 군데도 없어요. 근데 이 엘지엔솔의 사백조 이거 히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수주잔고가 있다라는 뜻은 무엇이다? 미래의 실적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서 플러스 알파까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현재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플러스 알파 기대할 만하다. 이미 실제로 추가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자, 그러면서 지금 이러한 뉴스도 계속 지금 미국에서도 사십육 시리즈 신규 계약을 곧 있으면 딸 것이다. 추가 수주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엘지엔솔의 실적 한번 봐야겠죠. 자, 보시면은 엘지엔솔 컨센서스입니다. 엘지엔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계속해서 꾸준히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왜 그랬냐? 자, 시장이 안 좋았다. 이차전지 시장이 매우 안 좋았기 때문에 어쩔 수밖에 없이 이 매출액과 지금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보시면은 다시 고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무엇이다? 일단은 사백조 수주잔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에스에스 관련돼 가지고 추가 수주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모습을 봤을 때 자연스럽게 실적은 엄청나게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실적이 개선이 된다. 그 뜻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반, 자연스럽게 반등은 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삼십삼만 천오백 원이잖아요. 자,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십사만 원까지 빠르게 돌파를 할 거예요. 언제? 십 거래일 이상의 이내로 해가지고 삼십삼, 삼십, 지금 삼십사만 원이죠. 삼십사만 원 빠르게 뚫고 나와서 이 차 강한 저항선 이제 삼십육만 오천 원까지 빠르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계열 좀 길게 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은 육십이만 구천 원, 즉 육십삼만 원까지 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현 시점 지금 얼마다? 삼십삼만 천오백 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적으로 매수 메리트 있는 그런 구간에 있다. 그러면서 실적 좋고 지금 시장, 시장 흐름 나쁘지 않고, 자, 이차전지 시장 자체는 나, 나쁘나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엘지엔솔 뿐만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도 다시 한번 반등할 수 나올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열려 있다. 모멘텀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 대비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분들 정보가 없거나 시간이 없으셔서 제대로 찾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찾았으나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진입을 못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그런 분들 도와드려야겠죠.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엘지엔솔 관련된 자료들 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매수 타이밍 매수 근거 알려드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뭐라 보내신다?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영상 지켜봐 주시고 계시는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 핵심 매매 기법도 있고요. 유망 테마도 있고 기업 분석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들 제가 최소 일주일마다 계속해서 최신화시키고 있다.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종목 추천, 종목 상담, 그리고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프로 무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번호로 이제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문자 오면은 바로바로 상담과 그리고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신 시간대 이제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이제 엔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지금 유튜브를 주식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코인 관련돼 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제가 코인도 같이 이제 어차피 재테크를 하는 입장이어가지고 이제 코인 정보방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방이 있는데, 자, 이렇게 우측에 보이시는 이런 코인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 뭐라 보내신다? 코인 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자, 우측에 보이시는 이러한 코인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무료 초대 코드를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자, 오늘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